네, 안녕하세요. 도사 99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도사 99배는 상당히 심각하게 한번 배팅을 해보겠습니다. 헤라크레스 핸디무, 볼프스부르크 그냥 무, 리즈 유나이티드 그냥 무, 바야돌리도 그냥 무, 이렇게 4게임 99배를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는 맞을 때가 되지 않았겠느냐 생각이 되고요. 99배 도전은 금요일에도 반복되지 않겠느냐 판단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한국전력과 GS는 밑밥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걸 무는 동시에 다른 세상을 보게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원정 밑밥은 오늘 GS 배당이 딱이죠. 패턴은 나와 있는 거고요. 속는 자가 있으니까 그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국내에 계신 분들이. 저는 그런 거 보면 참 어처구니도 없지만 그걸 또 속는 사람들이 난 그게 문제인 것 같고, 그게 설사 들어온다고 해서 따는 돈이 얼마냐는 얘기지. 예? 이 배당이 설사 들어온다고 해서 얼마를 따냐 이거죠. 얼마를. 예? 이거를 GS 원정 배당에서 이렇게 해먹는데도 1.32, 1.37, 1.61, 1.21, 1.27, 1.21 이렇게 밑밥을 던져도 낚인다는 게 우리 지금 현실적인 지금 상황이 되고 있지 않겠느냐. 요번에 이게 나오겠느냐. 네 번이 나왔는데 좀 생각 좀 하고 배팅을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판단이 되고요. 제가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 않겠네. 이게 설사 나온다고 쳐도 저 같은 생각을 해야 정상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날이면 날마다 알려드리는 정보가 아니라는 거. 오늘 같은 날 이런 배당을 한번 사볼만 하죠. 3.60을. 왜 그러냐면 이건 지금 딱 봐도 제가 볼 때는 없는 배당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게임을, 이 국산 게임을 예상을 안 한 거예요. 지금 4, 5시에 올릴 수 있었는데, 오늘 이거는 금요일인데다가 이게 지금 4가지가 들어가요. 4가지. 오늘 날짜가 금요일이고 이게 GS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라는 것도 들어가고 원정에서 지금 4번을 이겼고 이게 지금 빠진 배당이 나오죠. 이렇게 띄엄띄엄. 4번이 연결된 적이 없어요. 이게 한 번 있긴 하는 것 같아요. 컵대였네요, 이건. 근데 이 배당을 자꾸 빼먹었죠. 1.1, 1.27, 1.21, 1.37, 1.32, 1.61, 1.32. 원정에서 이렇게 지금 한 10번 되나? 이게 몇 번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한 일곱 번, 여덟 번 되네요. 8번. 이게 저번에 그 패턴이랑 어느 팀, 흥국이 빠질 때하고 패턴이 똑같네요. 그죠? 흥국 빠질 때도 저랬거든요. 패턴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세트서부터 IBK가 앞서 나가지 않겠느냐 판단이 되고요. 국산 게임은 좀 위험한 소지가 많네요. 이게 들어온다고 해도 설사 3대 1이나 이렇게 들어왔어도 제 예상은 맞는 거예요. 왜? 지금 이렇게 밑밥을 깔아놨잖아요. 얘네들이. 밑밥을 깔아놨기 때문에 이거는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4개를 깔아놨잖아 지금 밑밥을. 그리고 흥국까지 잡은 3.48까지 올려놨는데 이걸 덥석 문다는 거는 예, 설사 이게 이긴다고 해도, GS가 이긴다고 해도 살 배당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근데 연승하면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연승하면은 멈춰야 되는 거예요. 질 수가 있다는 거죠, 연승을 하면. 예, 근데 왜 연승을 하면 사요? 난 그게 이상하더라고, 사람들이. 우리 주식도 기술적 반등을 할 때 사야지 왜 올라갈 때 사냐고, 올라갈 때 주식이. 예? 근데 한 가지 물어봅시다. 아니, 주식이 왜 올라갈 때 사요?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올라갈 때 좀 됐다, 이때 사시란 말이에요. 예, 기술적 반등이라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왜 이 GS를 오늘 이런 팀을 보면 안 되는데, 이런 팀 원정에서 1.13을 주는 이런 팀을 5승 6패 7승 4패인데, 예? 이거 뭘 보고 사는 거야? 5승 7승인데 이게 개입 차이가 얼마나 난다고. 예? 이거 빗썸도 오늘 이길 것 같고 느낌이. 예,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월급날 지났구나. 10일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번 빠를 때가 됐죠. 이제 빨대로 한번. 그 왜 다 그 사이즈가 나오는데도 그 속는 분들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 저는 눈에 다 보이는데 왜 그게 안 보일까? 아무튼 GS가 이겨도 제 밑밥이라는 거는 확실하다는 거 판단이 되고요. 이만 99배 마치고요. 이따가 배팅으로 한번 또 노림수를 한번 가져봐야 되지 않겠느냐 판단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